인생충전 주님이 네 손 잡아주리라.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버텨야 할 무게는 점점 무겁고 의지할 곳 하나 없는 듯 느껴질 때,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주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바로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가 쓰러졌을 때 우리보다 먼저 무릎 꿇고 다가오시는 분, 우리가 눈물 흘릴 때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손, 그 손은 못자국이 있는 손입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내밀어 주신 사랑의 손, 승리의 손입니다. 그 손을 붙잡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 손은 우리를 절망에서 소망으로, 두려움에서 믿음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손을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 믿음 하나로 다시 일어나십시오. 주님이 당신의 손을 지금도 잡고 계십니다.